11월 15일 새벽 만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새벽에 주시는 만나의 말씀은 창세기 47장 13절에서 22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창세기 47장 13절에서 22절에 있는 말씀. 창세기 47장 13절에서 22절에 <clears throat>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기근이 더욱 심하여 사방에 먹을 것이 없고 애굽 땅과 가나안 땅의 기근으로 황폐하니 요셉이 곡식을 팔아 애굽 땅과 가나안 땅에 있는 돈을 모두 거두어들이고 그 돈을 바로의 궁으로 가져가니 애굽 땅과 가나안 땅에 돌이 떨어진지라. 애굽 백성이 다 요셉에게 와서 이르되 돈이 떨어졌사오니 우리에게 먹을 거리를 주소서. 어찌 주 앞에서 죽으리이까. 요셉이 이르되 너희의 가축을 내라. 돈이 떨어졌은즉 내가 너희의 가축과 바꾸어 주리라. 그들이 그들의 가축을 요셉에게 끌어오는지라. 요셉이 그 말과 양떼와 소떼와 나귀를 바꾸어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되 곧 그 모든 가축과 바꾸어서 그 해 동안에 먹을 것을 그들에게 주니라. 그 해가 다가고 새해가 되매 무리가 요셉에게 와서 그에게 말하되 우리가 주께 숨기지 아니하나이다. 우리의 돈이 다하였고 우리의 가축떼가 주께로 돌아갔사오니 주께 낼 것이 아무것도 남지 아니하고 우리의 몸과 토지뿐이라. 우리가 어찌 우리의 토지와 함께 주의 목전에 죽으리까? 우리 몸과 우리의 토지를 먹을 것을 주고 사소서. 우리가 토지와 함께 바로의 종이 되리니 우리에게 종자를 주시면 우리가 살고 죽지 아니하면 토지도 황폐하게 되지 아니하리이다. 그러므로 요셉이 애굽의 모든 토지를 다 사서 바로에게 바치니 애굽의 모든 사람들이 기근에 시달려 각기의 토지를 팔았음이라. 땅이 바로의 소유가 되니라. 요셉이 애굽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의 백성을 성읍들에 옮겼으나 제사장들의 토지는 사지 아니하였으니 제사장들은 바로에게서 녹을 받음이라. 바로가 주는 녹을 먹음으로 그들이 토지를 팔지 않음이었더라. 아멘. 오늘도 새벽 만나를 쌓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또한 말씀으로 하루를 열어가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옛날 초대교인들이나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은 공동체로서 성경을 읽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요즘에 코로나로 인해서 함께 공동체로서 성경 읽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이 영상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고 어디에 있던지 간에 우리 예닮교회에서 함께 기도하고요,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요, 세계 선교와 세계 전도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도 오늘 말씀해 보니까요, 기근을 당한 애굽 사람들이 요셉을 찾아옵니다. 그 계속되는 기근 때문에 양식이 다 떨어지자 어떻게 합니까? 돈으로 교환했습니다. 후에는 가축으로 교환했습니다. 그리고 그 가축들을 누가요? 요셉의 가족들이 관리하게 되어짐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애굽 사람들이 기근이 점점 점점 심해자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것들을 하나 둘씩 내놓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여러분들 요셉이 빼앗는 것으로 생각하면 안 되고요. 누구요? 애굽 사람들의 생명을 살리고 있는 지혜자의 모습으로 봐야 됩니다.
기근에 누구나 다 죽을 수 있어요. 그러나 생명을 보존하는 일에 누가요? 요셉이 쓰임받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누구 것을 뭐하는 것이 아니라 빼앗고 착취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고 생명을 연장시킬 수 있는 뭐예요? 놀라운 기회를 주는 시간이었다는 사실을 우린 기억해야 합니다. 따라서 우린 요셉을 바라보면서 이 땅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하나님이 주신 지혜자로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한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일들을 지혜로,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제 바꿀 것이 없으다. 최종의 애굽 사람들이 뭘 바꿉니까? 토지로 바꾸잖아요. 자기의 생명과 같은 토지를 바꾸고 있고 자신들의 생명도 또한 예속해달라고 종들이 되어지겠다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놀랍게 기근 가운데 생명을 보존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어려움을 겪을 때요, 생명을 지켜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6.25 전쟁 때도 그랬고요. 일제강점기에도 시대도 그랬고요. 우크라이나에 살고 있는 사람들도 엄청나게 살기 위해서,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스스로 노력하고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요, 한 사람의 지혜로 말미암아 뭐요? 그들이 생명을 얻게 되어지는 축복의 통로로서의 역할을 감당하게 되어졌습니다. 요셉이 애굽 사람들에게, 가나안 사람들에게 축복의 통로가 되어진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축복의 통로가 되어질 수 있도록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게 우리의 지향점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지향점은요, 축복의 통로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물론 넘어질 때도 있어요. 쓰러질 때도 있어요. 범죄할 때도 있습니다. 또 관계가 틀어질 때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놓치지 말아야 될 나의 자리, 축복의 통로의 자리인 것을 알고 축복의 통로의 자리를 지켜갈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것을 저에게, 나에게 적용시켜보면 어떤가요? 상황을 둘러보자는 거죠. 요셉이 상황을 둘러보니까요, 애굽 사람 생명을 구원할 길들을 열어주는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돌봄입니다. 우리 주변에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은 없는지 뒤돌아볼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백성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들, 작지만 우리 예닮교회도요, 뭐합니까? 선교사님들이 설교하실 수 있도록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 별거 아니라고요? 네, 별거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교사의 뜨겁게 열정을 가져온 것을 전할 만한 교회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줘서 그들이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하고 우리가 다시 한번 뭐요? 선교적 마인드를 가지고 선교하는 교회로서 거듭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독일에서 오신 우리 심신산 선교사님을 통해서 은혜 받았습니다. 중국에서 온 문선희 선교사님을 통해서 은혜 받았습니다. 날마다 우리가 뭐요? 이렇게 어떻게 해요? 누군가를 돌볼 수 있는지를 살펴보고 돌봄을 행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한다는 겁니다. 또요, 우리 이것을 저에게 적용시키면 어떤가? 말세예요. 전쟁의 소식이 들리고 있지 않습니까? 북한의 위협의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해외에 있는 친구들은 저희가 늘 얘기합니다. 한국이 너무 위험한데 어떻게 지내냐고. 근데 정작 한국에 살고 있는 저희들은요, 위험을 모르고 있어요. 그냥 미사일 쏘나보다라고 얘기하는데요, 해외에 있는 사람들은 난리가 났다는 거죠. 유럽에서는 특별히 한국 교회에서 기도한다는 거죠. 한국을 위해서 기도한다. 그것에 평화가 임하기 위해서 기도한다는 소식을 듣고 저도 깜짝 놀랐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말세지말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충성되고 지혜로운 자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요셉이 말세와 같은 그 애굽의 상황 속에, 기근의 상황 속에서도 어떻게 살아갔습니까? 충성되고 지혜로운 사람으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많은 생명에게 생명을 구해준 것처럼, 생명을 찾을 수 있는 기회를 준 것처럼 이 땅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충성되어지고 지혜로운 자가 되어짐으로 말미암아 말세의 지말에 영적으로 죽어가는 이 민족을 깨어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오늘도요, 우리들에게 분명하게 주신 말씀, 우리의 충성되고 지혜로움을 통해서 많은 사람에게 새 생명을 얻을 수 있도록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백성으로 살아가자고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를 기억하여 주실 것이고 우리에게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전진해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벽 만나를 통해서 은혜 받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다니엘 기도를 통해서 은혜 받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침을 말씀으로 새벽 만나로 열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매일 들려주시는 짧은 아버지 영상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새롭고 나에게 적용시켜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말세의 지말에 요셉과 같이 충성되고 지혜로운 사람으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에게 생명을 전해주고 아버지 하나님 영적 생명을 전해줄 수 있는 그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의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수능이 있습니다. 관계의 문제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건강의 문제가 있습니다. 진로의 문제가 있습니다. 학업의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 기도의 응답에 역사해 주시고 속히 이루어 주옵소서. 오늘을 살아가는 윤수일 목사님, 이정 사모님, 예찬이 예진이 지켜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자녀들, 새우가입도와 사업장을 굳건하게 지켜주시옵소서. 우리 예닮교회 날마다 부흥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이번 주에 김상진 전도사님께서 말씀 중할 때 큰 은혜 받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께 돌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